안녕하세요. 찰칵찰칵 날씨담기 이종훈입니다. 사람의 기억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잊고 싶지 않은 것도 시간이 지나면 머릿속에서 흐릿해지고요. 나중엔 까마득히 먼 이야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삶의 결정적인 순간들을 사진으로 남기죠. 시간을 붙잡을 수는 없지만 사진 속 우리가 경험했던 소중한 시간들 언제든 사진으로 꺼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우리 기억을 좀 더 생생하게 남길 수 있는 재미있는 촬영 기법 준비했습니다. 바로 타임랩스라는 촬영 기술인데요. 함께 이야기 나눌 박정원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타임랩스 사진가 박정원입니다.
작가님, 저희 한 이 년 만에 뵙는 건가요?
아, 그때가 이천십이 년이니까 그렇게 됐네요.
네. 잘 지내셨어요?
예, 잘 지냈습니다.
네. 요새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새 거의 상업 촬영 하러 다니고, 예, 그렇습니다.
상업 촬영을 많이 하시는군요. 어, 작가님, 타임랩스가 어떤 건지 시청자분들께 좀 쉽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예, 타임랩스라는 거는 한글로 풀자면, 어, 미속 촬영이라고 하고요.
미속 촬영이요?
네네. 어, 사진을 한 컷 한 컷 수백 장 찍어서 이것을 이어서 붙이면 동영상이 되는 것이 타임랩스라고 하는데요. 보통 그 자연 다큐멘터리 보시면 해가 지거나 별이 지거나 뭐 구름이 이동하는 그런 걸 떠올리시면 쉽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아, 다큐멘터리 영상 볼 때 이제 꽃이 천천히 피어나는 장면이나 뭐 그런 것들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타임랩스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아, 우리나라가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어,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역동성 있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제 고민을, 고민을 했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시작된 게 타임랩스인 것 같아요.
음, 그럼요.
네.
혹시 제가 지금 갑자기 궁금해서 그러는데 계절의 변화처럼 이렇게 좀 텀이 긴 시간도 표현이 가능한가요?
아, 예, 가장 적절한 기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타임랩스가. 예, 제가 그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하는 그 금수강산이라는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네.
어, 거기 인트로 부분이 겨울에서 봄으로 가는 그런 그 장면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영상을?
네. 여길 직접 다 다니면서 어, 지금처럼 변하는 거군요.
그렇죠. 예.
같은 위치를 어떻게 잡으시는 거예요?
어, 일단은 삼각대 위치를 사진으로 남겨둡니다. 남겨두고 또 어떤 카메라의 매직 랜턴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네.
예전에 찍었던 사진과 현재 위치를 라이브로 보면서 예, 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서.
비교할 수 있는 같은 카메라와 같은 렌즈로
그렇죠. 같은 앵글로 메모를 다 해놓고, 예.
같은 위치에 가서 계절이 변했을 때.
그렇죠.
작가님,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촬영 많이 하시죠?
네, 그렇죠.
최, 최근에 좀 다녀오신 데 중에 소개해 주실 만한 영상 있을까요?
어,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나라가 있는데요.
네.
아이슬란드에서 찍은 비욘드 네이처라는 영상이 있거든요.
비욘드 네이처요?
네네.
어, 소개를 좀 해주세요.
잠깐, 여기 장소가 어딘가요, 지금?
어, 이 아이슬란드를 처음 도착했을 때 보면은, 어, 첫 느낌이 지구 같지 않다는 느낌이었어요. 다른 행성 같은 느낌?
아하.
화산재, 검은 화산재에 약간 녹색이 깔려있는 이 풍경들이 어떤 흔히 알고 있던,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자연 풍경을 뛰어넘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왔거든요. 뭐 그런 것들을 한번 담아보려고 예, 노력을 했습니다.
촬영 기간 중에 좀 경험하셨던 특별한 날씨 같은 거 있으셨을까요?
어, 이쪽이 섬나라다 보니까 종잡을 수 없는 그 날씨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했거든요.
네.
예, 어느 날은 비가 오는 와중에도 촬영을 했던 날도 있었고, 예, 그렇죠.
비 맞으면서요?
렌즈를 한번 닫고 촬영하고, 렌즈를 한번 닫고 수백 번 해가면서 촬영을 하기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다 보니까 타임랩스 한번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 하셨을 것 같습니다. 타임랩스 촬영하는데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 작가님 좀 알려주시죠.
네, 가장 기본적으로 우선 카메라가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튼튼한 삼각대, 그리고 일정한 간격으로 셔터를 눌러주는 인터벌 릴리즈가 필요하겠네요.
네. 릴리즈요? 인터벌 릴리즈?
예, 예.
그럼 자동으로 사진을 찍어준다는 거죠? 그 기계 장치가.
그렇죠. 일정한 간격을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셔터를 눌러주는 거죠.
네. 음, 이런 장비들 일반인 분들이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충분히 시중에 많이 나와 있고요.
네.
저렴한 것부터 시작해서 뭐 비싼 것도 있지만, 예, 충분히 쉽게 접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음, 이 타임랩스라는 걸 제가 지금 쭉 보니까요.
네.
작가님도 촬영을 하시면서 계속 그 촬영 노하우가 쌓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가장 최근에 촬영하신 타임랩스 어떤 게 있나요?
어, 최근에 볼리비아에서 찍은 촬영, 어, 차, 타임랩스가 있는데요.
네.
어, 어떤 그 버킷리스트라 그러죠. 예, 가장 죽기 전에 꼭 가봐야 되는 그런 위, 우유니 사막부터 그 다음에, 어, 칠레의 그 달의 계곡까지 어떤 남미의 그 대자연을 담으려고 했던 작품이 있습니다.
네. 네, 그런 박정훈 작가님께서 촬영한 볼리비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긴 어디죠?
아, 그 우유니 사막이라고요. 어, 소금 사막이에요. 예, 바로 위에 그 비가 내려가지고, 예, 거울처럼, 예, 보이는 곳이죠.
소금 사막이요. 정말 아름답네요. 며칠간 촬영을 하신 거예요?
약 이 주간 다녀왔습니다.
이 주 동안이요?
네.
촬영 컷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을 것 같은데 이때는 몇 장 정도 촬영하셨어요, 혹시?
어, 데이터 용량만 지금 그 로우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네.
한 일 테라가 넘었습니다. 예.
일 테라요?
예, 예.
한 스팟 이번에 찍으신 게
이번에 총 이 주 동안 촬영한 양이.
이 주간 촬영 분량이요?
예, 예.
와, 그럼 하드디스크 하나를 다 채워오신 거네요?
그렇죠.
작가님, 타임랩스 보니까 작가님이 촬영할 때는 뭐 계속 한없는 기다림이 이어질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어, 타임랩스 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공감할 내용들인데요. 어떤 기다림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예, 짧게는 삼십 분, 길게는 열여섯 시간 정도, 열여섯 시간 정도.
열여섯 시간이요?
네네. 밤새도록 촬영하고 다음날 아침까지 그래서 촬영하다 보니까 기다림에 좀 익숙해져야 되죠.
그럼 그 기다리는 시간 동안 보통 뭐 하세요? 계속 뭐 카메라는 그 아까 말씀하신 인터벌 릴리즈가 계속 뭐 사진을 찍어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자동으로 되고 있지만 항상 어떤 그 변수라는 게 있거든요. 날씨라든지 해의 움직임 뭐 그런 것들을 강-, 계속 모니터링을 해주긴 하는데요.
네.
계속 그러고 수는 없, 없고요. <laughs> 예, 스마트폰으로 영화 보거나 뭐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죠. 다음날 촬영 준비도 좀 하시고.
그렇죠. 예.
아, 네. 작가님, 사진이나 영상 촬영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는 건 어떤 게 있으신가요?
네. 어, 저는 어, 아이러니하지만 기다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이게 기다림이라는 게 뭐냐면 어떤 그 스팟에 가서 촬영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내가 원하는 빛, 내 눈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 빛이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작가님, 익숙한 장소도 그 타임랩스나 영상으로 찍어서 보면 느낌이 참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작가님도 그렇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하루에도 몇 번씩 지나는 서울, 혹시 타임랩스로 촬영, 촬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네. 그렇죠. 네, 그 가장 초기 작품이죠. 예, 다이나믹 서울이라는 그 영상을 만들면서 예, 촬영했던 기억이 나네요. 예.
아, 그럼 서울을 그 촬영 대상지로 정하셨던 이유는 뭐예요?
어, 어떤 그 우리나라의 가장 큰 거대 도시이기도 하고 그 안에서 열심히 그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담고 싶기도 했었고, 예.
음, 지금 여기는 광화문이죠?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 좀 전에 봤던 것처럼 그 계절 변화처럼 낮 장면에서 갑자기 이제 밤으로 변하는 장면이 나왔네요.
네. 네. 대표적으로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그런 타임랩스 기법이죠. 예.
광화문도 나오고, 여긴 어디죠?
어, 서울은 아닌데 광명역이라고요. 굉장히 유명한, 사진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스팟이긴 해요.
흔히 말하는 그 그림이 좋은 장소.
네, 그렇죠.
그럼 이런 촬영 장소는 어떻게 그 선정을 하시는 거예요?
어, 일단은 어떤 그 서울의 가-, 사람들이 가장 바쁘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담고 싶었기 때문에 어떤 그 트래픽이 유발되는 그런 장소, 도로 쪽을 선정하게 됐고, 그 다음에 지하철이나 그리고 어떤 그 옛 것과 현재가 공존하는 그런 곳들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사진 잘 찍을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는 이종훈의 포토런 시간입니다. 오늘은 타임랩스 촬영 기법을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타임랩스로 가장 임팩트 있게 찍을 수 있는 게 바로 별의 이동일 겁니다. 그래서 별 사진 잘 찍는 노하우 준비해봤습니다. 박정훈 작가님이 찍으신 사진 함께 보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예, 일단 올라가야 합니다. 예.
어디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일단 우리, 우리나라 그 먼지층이 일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네.
그 먼지층을 뚫고 올라가야 되죠. 그러니까 보통 예, 산이라든지 예, 고대가 높은, 지대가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되고요.
아, 그럼 높은 뭐 산이나 이런 곳으로?
예, 두 번째로는 가로등이라든지 어떤 그 도심의 불빛들의 광해를 피해서 자리를, 촬영 장소를 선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팁은 그 별빛보다 더 센 빛이 없는 곳으로 가급적 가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노출이 서로 안 맞기 때문에.
네.
예. 그다음에 세 번째로 보통 그 별 촬영은 십오 초에서 삼십 초까지 장노출을 이용하는 그 촬영 기법이기 때문에 삼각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어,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사진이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튼튼한 삼각대가 꼭 필요합니다.
그럼 삼각대 하나 더해서 릴리즈도 같이 이용하면 아주 좋겠네요.
그렇죠. 릴리즈를 이용하면 좀 더 충격을 덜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작가님, 렌즈는 어떤 렌즈 쓰는 게 좋을까요?
예, 아무래도 과-, 그 풍경 사진이다 보니까 광각 렌즈가 좋고요. 그 다음에 어, 노이즈 측면에서 밝은 광각 렌즈가, 밝은 조리개 렌즈면 좋죠.
그럼 조리개는 뭐 밝다고 말씀하시니까 삼 점 오 정도? 에프 삼 점 오 기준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렌즈 정도면 충분하겠네요.
보통 예, 이 점 팔부터 시작하는 광각 렌즈가 많잖아요.
네.
예, 광각 이 점 팔부터 시작되는 렌즈.
감도는 어떤가요? 감도 설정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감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 아무래도 별빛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감도를 올려줄 수밖에 없는데요. 보통 팔백에서 삼천이백 정도 이내 설정을 해놓고 촬영하시면 됩니다.
타임랩스 기법은 사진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사진이 찰나의 순간을 담는다면 타임랩스는 긴 시간의 관찰을 끝에 얻을 수 있죠. 무언가 애정을 갖고 오랜 동안 바라본 결과물, 타임랩스 영상이 아름다운 이유는 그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